나온 대로 모뎀과 라우터를 연결을 해주고요. 색상이 보라색으로 바뀐 상태고요. 연결되어 있다고 눌러주고 라우터를 활성화를 합니다. 자주색으로 깜빡이죠? 깜빡임을 눌러주고요. 노드 아래에 있는 와이파이 이름 및 암호를 확인하고 다음 단계로 이동, 와이파이를 찾고 입력을 합니다. 세 번째 Velop setup이라고 있죠. 연결이 되었고요. 다시 뒤로 돌아가면 라우터 암호를 생성해 줍니다. 이제 와이파이 이름을 새로 설정을 해줍니다. 엘이디 색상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드디어 생성이 완료됐고요. 새로운 와이파이, 아까 설정한 와이파이로 연결해 줍니다. 네 번째 제가 아까 설정한 게 있죠. 그 다음 위치를 선택을 해주고요. 이 메시 와이파이 공유기가 한 대 더 있기 때문에 노드를 하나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해서 노드 추가를 누르고 이 사진에 나온 대로 거리를 두고 추가를 하게 됩니다. 편의상 근처에 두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전원을 꽂으면 역시 또 파란색으로 부팅이 시작이 되는데요. 점멸하기 시작했죠. 다음을 누르고 노드를 활성화하는데 최대 삼 분이 걸린다고 나옵니다. 자주색으로 깜빡할 때까지, 그러니까 부팅이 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고요. 눌러주고 메시 와이파이 시스템을 이제 바로 구성을 합니다. 지금 가까이 있기 때문에 노드를 멀리 두라고 알려주죠. 노드를 다른 방으로 이동해서 멀리 떨어뜨린 상태에서 다시 시도를 하겠습니다. 부팅 중이라 빨간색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다시 시도를 누르고 노드를 확인하게 됩니다. 노드를 확인하게 됩니다. 노드가 자주색으로 깜빡이면 눌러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새 노드를 추가를 합니다. 사용자의 노드가 다른 노드와 연결됐다고 뜨고요. 마지막으로 노드의 위치를 표시해 줍니다. 노드 설정에 성공했고요. 자세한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장치를 누르면 연결된 장치를 보여주고요. 아래는 아이피 주소, 맥 주소, 아이피브이식스 주소를 보여주고요. 제조사와 모델명, 운영체제까지 알려줍니다. 유선도 마찬가지로 운영체제까지 확인해주고요. 우선순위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면 와이파이 암호 설정, 고급 와이파이 설정, 보안 유형은 더블유피에이 투까지 가능하고요. 와이파이 모드는 혼용, 채널 파인더, 채널 스캔을 해주고요. 검색이 끝나면 이렇게 대역폭 개선을 했다고 뜨고요. 완료를 누르고요. 더블유피에스와 장치 연결, 더블유피에스 기능을 여기서 할 수가 있고요. 게스트 액세스를 누르면 게스트 액세스 와이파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와이파이로 동작 감지를 하는 기능이라고 하고요. 고급 부모 통제를 하는 기능입니다. 부모 통제 기능, 연결된 장치를 통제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왼쪽에 햄버거 버튼을 누르면 자세한 메뉴가 나옵니다. 속도 점검, 여기서 속도 체크 기능이 있습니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핑은 매우 좋죠. 참고로 현재 사용 중인 인터넷은 백 메가급 광랜입니다. 그래서 거의 최고 속도에 근접한 속도를 바로 앞이기 때문에 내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관리, 현재 연결된 기기를 볼 수가 있고요. 표시등 정보, 라우터 암호 및 변경 및 힌트, 자동 펌웨어 업데이트 기능 활성화, 시간대 설정, 전송 지역 설정, 진단 정보 보내기, 라우터 재시작 기능도 가능하고요. 고급 설정에 들어가면 인터넷 설정, 연결 유형, 브릿지 모드까지 가능하고요. 아이피브이식스 설정, 추가 설정에 들어가면 엠티유 설정, 맥 주소 복제 기능이 있고요. 포트 설정에 들어가면 단일 포트 전달, 포트 범위 전달, 포트 범위 triggering, 와이파이 맥 필터, 편집에 들어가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피드백, 도움말, 마지막 로그아웃과 새로운 제품 설정에 들어가서 노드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노드를 추가한 상태에서 속도 측정을 해보면 핑 속도도 잘 나왔고요.
다운로드 속도도 거의 최고, 업로드 속도도 거의 최고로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테나도 꽉 차 있죠. 노드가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속도 측정을 해보면 안테나 신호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끊기고 모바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연결이 되더라도 안테나가 약하죠, 신호가. 그리고 측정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신호가 잘 안 잡히기 때문인데요. 속도가 최고 속도는 나오지만 이게 좀 많이 불안정합니다. 중간에 끊어질 수도 있고요. 이 분 만에 지금 측정이 됐습니다.